반갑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산업안전공학과 3학년 재학 중인 김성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안전관리자로 이제 일을 하고 있지만 세종사이버대학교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사이버대학교에 산업안전공학과 많지만 세종사이버대 같은 경우는 일반 이제 4년제 산업안전공학과 못지않게 훌륭했었고, 그리고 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현장에서 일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항상 고민했던 부분이 과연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근로자들이 얼마나 안전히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제가 가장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민에 답을 찾기 위해서 세종사이버대학교 산업안전공학과를 선택하였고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산업안전의 전문가로서 정말 현장에서 근로자들의 안전을 지키는 그런 업무를 하고 싶고, 그렇게 지금 많은 선배님들의 가르침 받으면서 그리고 교수님들의 가르침 받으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만약에 산업안전공학과를 선택하시게 된다 하면은 세종사이버대학교를 선택하신다면 선택에 후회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학과만의 가장 큰 특징은 특강도 있지만 올세이프라는 동아리를 통해서 많은 산업안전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는 동아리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런 동아리들 활동을 통해서 정말 산업안전 전문가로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종사이버대학교를 적극 추천드리고 항상 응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